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저희 매물 중에 어, 바로 밑에 어, 한 며칠 전에 이 건물에 이 층을 올린 적이 하나 있습니다. 이 층 올린 적이 하나 있는데, 올린 게 하나 있는데, 어, 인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지금 계약 중이라고 지금 저희 매물 중에 써 있는데, 어, 바로 나간 매물이 있어요. 근데 그 건물의 이제 구조가 좀 틀린 매물이에요. 구조가 틀린 매물이고요. 이 매물이 하나가 더 나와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지금 저희 매물 같은 경우는 그 구조랑은 영상이 좀 틀립니다. 지금은 구조를 다시 보시게 되면, 어, 주방이 오픈형 주방이에요. 오픈형 주방이고, 음, 여기 식탁 자리를 놔, 여기다가 놔두셔도 되고요. 여기 지금 보시는 자리 놔두셔도 되고요. 이 집은 그냥 입주만 하시면 됩니다. 그냥, 그냥 아무것도 뭐 손보실 데가 없다라는 거. 냉장고 두 대 자리 다 준비되어 있고요. 넉넉한 수납장 보시면 넉넉한 수납장. 네, 이쪽에서 보시면 넉넉한, 어, 거실 공간도 상당히 넉넉합니다. 왜 거실 공간이 여기서만 보시는 게 아니라 이쪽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 거실 공간이 이제 상당히 넉넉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쭉 이제 연결돼 갖고 이쪽 부분까지 다 거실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고요. 이 매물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하나 갖고 있는 구조입니다. 거의 지금 신축급, 신축급 분양하는 모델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안방을 먼저 보여드리면요. 지금 안방, 안방이고요. 이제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집 상당히 괜찮습니다. 저희 이 층 매물도 괜찮아서 금방 나왔고 조회수가 칠천, 조회수가 이렇게 떴지만 이 매물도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 이거 이 매물도 한번 잘 봐주십시오. 메인 화장실 신축급입니다. 신축급. 요즘에 분양하는 스타일로 네, 만들었던 거 신축급이에요. 신축급. 그리고 여기가 중간방, 중간방.
중간방이라는 거. 금액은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 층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층하고 지금 매물은 삼 층입니다. 삼 층. 층수가 틀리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조금 올랐는데 지금 일억 삼천오백, 지금 이 가격이면은 상당히 싸게 나왔습니다. 상당히 쌉니다. 그리고 수전, 세탁실, 폭 보시면은 베란다 폭 상당히 넓습니다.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방이 다소 작은 방은 조금 작다라는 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직접 눈으로 와서 보셔야 되는데 음, 상당히 넓다라는 거. 그리고 현관, 현관 상당히 넓고요. 삼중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을 한 번에 다 소개시켜 드릴 시간이 이제 부족한데 직접 한번 눈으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현물로 와서 직접 한번 봐주셨으면 좋을 정도로 어, 집이 괜찮습니다. 이 금액에 어디서 아마 어, 사지 못하실 정도의 가격일 거예요. 아마 이 금액에. 그러니까 한번 직접 오셔서 눈으로 한번 직접 보시고 어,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 층 내려가서 간단하게 촬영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걸 하겠습니다. 주차는 지정식 주차입니다. 여기는 몇 호, 몇 호, 몇 호, 몇 호 칸이 정해져 있습니다. 주차가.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주차도. 일단 지-, 내려가서 주차하는 거 보고 주변 주차하는 거 보고 주변 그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엘리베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사이즈입니다. 엘리베이터 사이즈 괜찮고요. 네, 이 매물은 관리가 잘 됐고요. 지금 여기는 주차 대수는 자막으로 표시하고 세대 대수 자막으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그리고 이 매물의 장점은 음, 이렇게 호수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정 호수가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지정 주차장이 있다 보니까 주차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주변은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시면 도화역, 도화초등학교 이렇게 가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이제 수봉공원, 수봉공원 쪽으로 올라가시는 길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 좀 꼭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는 분은 미리 연락해서 한번 현장에서 만나서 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 매물은 꼭 미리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